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란, 그 영상 밑에 댓글에 제가 고정 댓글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 고정해드릴 테니까 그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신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로 새로운 신세계로 인도해드리겠습니다. 자, 수학 전문가인 제 말을 들으셔야 돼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 쪽을 전공했고요. 과탑이었어요. 일 등. 예, 수석이었어요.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었고, 자, 내 자랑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께 자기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속지 않으실 테니까. 예, 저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 아프리카티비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예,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싼데, 예, 대한민국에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 솔직히 이걸로 뭐 이백억, 삼백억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뭘, 뭐 이걸로 부수입 좀 내서 처자식들 치킨 한 마리 더 사주고 맛있는 거 그 옷 한 벌 더 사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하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너무 많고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니라 호구구제 운동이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건 에이씨 밀란 승 빠르게 가셔야 되고요. 일단 파르마가 원정에서 최근 세 경기 무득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 원정에서 세 경기 동안 아예 일, 일, 일 득점도 못하고 있어. 그래서 원정에서 거의 뭐 메가리가 없는 상태고, 에이씨 밀란이 리그 홈승이 절실한 타이밍이에요. 리그 홈승을 못하고 있어요, 최근에 아예. 그래서 일반승은 뭐 충분히 음, 해줘야 되는 매치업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토트넘하고 레스터 경기입니다. 이건 토트넘 승을 가야 되는데요. 요즘에 토트넘 분위기가 상당히 뒤숭숭하죠. 근데 그거는 다른 문제가 아니라 수비 조직력의 문제일 뿐입니다. 서로 선수들끼리 소통이 안 되고요. 각자 자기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팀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손흥민 선수가 주장으로서 좀 역할을 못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선수 개개인의 능력이 좋기 때문에, 자, 레스터시티는 십구 위 팀이거든요. 십구 위. 십구 위 팀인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가, 가져오는 거는 그닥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무엇보다도 레스터시티의 수비력이 너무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토트넘 승, 예, 보시면 되겠고요. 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호펜하임하고 프랑크푸르트 경기인데 이거는 승무패 가면 바보예요. 그냥 오버를 가시는 게 맞아요. 프랑크푸르트가 원정에서 수비의 촘촘함이 많이 떨어지고요. 예, 또 호펜하임은 최근 골 결정력이 많이 올라왔죠. 예, 프랑크푸르트가 원정이라고 해도 객관적인 전력이 앞서기 때문에, 예, 골을 못 넣을 리는 없고요. 서로 양득점 한다고 봐야 돼요. 거의 일 대 일은 무조건 나온다고 봐야 되는데 우리가 뭐 외국인이 아니잖아. 외국 사이트 하는 사람 아닌 이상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오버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자, 소시에다드 경기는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게, 어, 왜냐면은 저는 이거 언더에다가 무승부까지도 봅니다. 그러니까 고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고배당 무승부 가고요. 어, 나는 안전하게 먹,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더로 가시는 게 맞는데 저는 언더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일단 헤타, 헤타페가 지지 않는 전략을 쓰는 팀이기 때문에 아무리 강팀, 뭐 바르샤를 상대하더라도 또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하더라도 실점이 일 실점을 넘지 않습니다. 심지어 소시에다드는 유로파 경기 때문에 어, 며칠 못 쉬었어요. 그래서 체력적인 문제도 있어서 홈이라고 하더라도 경기 내내 공격적인 전술을 쓰긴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언더 상당히 좋아 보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알크마르, 이거 네덜란드 리그인데요. 알크마르랑 스파르타 경기인데요. 이거는 알크마르 승을 갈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음, 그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알크마르 자체가 워낙 강한 팀이고요. 홈에서 더 강해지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스파르타가 골 결정력이 진짜 답답함의 극치예요. 네덜란드 팀 중에 가장 골 결정력이 떨어지는 팀입니다. 자, 알크마르는 지금 홈에서 전승 중이에요. 육 승 중이에요. 육 전 육 승. 그리고 스파르타는 최근 열 경기 홈이든 원정이든 일 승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알크마르 승 상당히 좋아 보인다. 배당 메리트가 있어요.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해야 돼요. 전 제가 수학 그 전공자이기 때문에 화, 수학적인 모델링을 써요. 제가 개발한 거. 뭐냐면은 배, 그 메리트. 메리트 배팅 비법인데 쉽게 이야기하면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하는 거고요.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에 따라서 우선순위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예, 어려울 거예요. 근데 제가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료, 수학적인 분석 메리트값 자료, 백 배짜리 초고배당 등등 다 드려요. 백 배짜리 두 개 다 다른 조합이고 다 적중한 겁니다. 이게 실력이에요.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버는 거 인정했고 오늘도 그랬잖아요. 오늘도 몇천만 원 벌었잖아요. 예? 봐. 어, 오늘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전 데이터요. 이거 초강승부 드렸어요. 예, 집문서 가라 그랬고요. 뉴캐슬 승, 아스날 승, 본머스 오버, 맨체스터 시티 승, 나폴리 승. 그리고 오늘 오후, 오후도 강승부 드렸습니다. 서울 삼성 오버에다가 케이비 손해보험 승 무조건 이긴다 그랬죠. 무조건 들어온다 그랬어요. 먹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다 적어서 드려요. 근거 자료까지 깔끔하게. 근거 자료까지 깔끔하게 적어서 드려요. 이게 실력이에요. 예, 제가 문의하시면 돼요. 아니 진짜 아, 이 정도 이야기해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예요. 자기 팔자는 어쩔 수, 자기가 꼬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이 하신 분들은 이 정도 이야기하면 다 알아듣습니다. 자, 애스턴 빌라랑 웨스트햄 경기인데 이건 A 빌라 가야죠. 왜냐? 다른 걸 다 떠나서요. 웨스트햄의 수비력이 중학교 수준이에요. 애스턴 빌라가 공, 수 모두 탄탄한 팀이라는 걸 고려할 때 애스턴 빌라 홈이라면 당연히 승을 찍고 봐야 되는 매치업입니다. 자, 이것도 인터밀란 경기 상당히 좋아 보인대요. 예, 메리트 값이 높아요. 배당이 낮다고 막 이거 도박 중독자들이 이거 배당 낮다고 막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니들이 평생 밑바닥 인생 사는 거야. 난 너희들한테 절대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안 해. 사회생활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너희들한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 다 사기꾼들이야. 예, 진짜 아쉬울 게 없는 나 같은 사람들은 직설적으로 거칠게 이야기합니다. 그, 하지만 진심을 이야기하고요. 진정, 진정성 있게 팩트만 이야기합니다. 팩트. 네, 그러니까 이거 엄청 좋아 보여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요. 변수가 있다면 레체가 홈에서 좀 끈적한 느낌이라는 것뿐이에요. 하지만 애초에 체급 차이가 거의 헤비급하고 웰터급 정도는 나기 때문에 어, 이 위 팀하고 십칠 위 팀의 차이기도 하고요. 십칠 위에요 레체. 인터밀란은 이 위 팀이고, 그래서 수준 차이를 잘 보여줄 매치업이고요. 인터밀란은 체력적인 부담이 있지만 골을 넣어줄 공격 자원이 엄청 많죠. 네, 미드필더진들도 골 결정력이 좋기 때문에 이건 인터밀란 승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풀럼하고 맨체스터 시티 경기인데 이거는 오버 가야죠. 풀럼이 최근 여섯 경기에서 모든, 모두 이 득점 이상을 해주고 있어요. 여섯 경기를 항상 이 득점 이상. 미친 거죠. 히메네즈 그리고 윌슨 선수 등이 선전해주면서 득점력이 엄청 올라왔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최근 감독이 바뀐 후로 공격력은 좋아졌지만 아직 수비력이 많이 미흡하죠. 네, 난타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건 승무패로 가면 바보. 네, 물론 승무패로 무조건 간다면 풀럼이 맞는데 예, 풀럼 승의 오버가 맞긴 한데 오버가 더 좋아 보인다는 거. 자, 라치오랑 피오레, 피오렌티 경기인데요. 이건 피오렌티나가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라, 최근에 라치오 공격력이 심상치 않게 좋아졌습니다. 은근히 골을 많이 넣는 팀으로 변모했고요. 피오렌티나가 앞서는 건 체력뿐인데요. 피오렌티나는 약팀한테도 실점을 많이 하는 등 수비력의 문제가 심각한 상태예요. 그래서 라치오 원정에서 라치오의 어떤 공세를 버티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거는 라치오 승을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르셀로나 경기인데요. 이건 바르셀로나 마인 가야죠. 자, 발렌시아가 어, 누구를 상대하든 불대불로 공격적으로 전술을 가져오는 팀이잖아요. 근데 바르샤의 홈인 캄프누에서 그러면 마엔 당하기 딱 좋죠. 안 그래도 최근에 바르샤가, 바르셀로나가 난타전에 강해져, 강해진 모습을 보이는데 십구 위 팀, 예, 바르셀로나, 아, 발렌시아가 십구 위 팀이거든요. 십구 위 팀인 발렌시아를 상대로 어, 난타전이 뭔지, 상위 호환이 뭔지 잘 보여줄 그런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제게 문의하시는 게 중요해요. 하루 이틀 이거 분석방송 봐서 되는 거 아니야. 자, 장기적으로 제, 재테크 마인드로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저 같은 수학 전공자에게 배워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방법을 알려면은 유튜브 댓글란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싸가지 있게 예의 바르게 정중하게 겸손하게 그렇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coughs> 자, 주말 마무리도 당연히 또 적중입니다. 자, 여러분 설날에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게 또 주말에 깔끔하게 적중으로 강승부 적중입니다. 자, 서울 삼성 오버, 그 다음에 배구 경기입니다. 케이비 손보가 무조건 이긴다 그랬죠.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오전도 다 먹었잖아요. 오늘 오전도 초강승부 드렸죠. 어, 오늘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인데요. 뉴캐슬 승, 아스날 승, 본머스 오버, 맨체스터 시티 승, 나폴리 승, 뭐 다 이겼잖아. 코모 오버, 그 다음 맨체스터 시티 승, 본머스 오버, 그 다음 뉴캐슬 승. 제가 이거 실제로 발송드린 자료들이에요. 패키지분들한테 아스, 아스날 승, 나폴리 승, 레알 마드리드 마행까지 그냥 다 먹었잖아요. 이게 바로 실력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실력이에요. 오늘 오전 경기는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였어요. 예, 몇 천만 원 먹을 수 있게 가라고 했고요. 오늘 예, 오후 경기도 예, 서울 삼성 경기 오버, 그 다음에 케이비 손보 승 깔끔하게 강승부 드렸고 먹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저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 쪽을 전공했고요. 과탑이었어요. 일 등 수석. 네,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고요. 내 자랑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자료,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수학 전공자에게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의 바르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속지 자, 집중하십시오. 항상 진정성을 담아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백 배짜리 초고배당 이렇게 여러 개 먹고 싶지 않으세요? 다 적중한 겁니다. 이 두 가지 종이는 다 다른 거고요. 예, 검색해 보셔도 되고 둘 다 싹 다 적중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백 배짜리 초고배당 여러 개 먹고 싶으시면 끝까지 이 영상에 집중하십시오. 진짜 프로토로 스포츠 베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수학적인 비법을 수학 전문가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끝난 파리 올림픽 같은 경우, 예, 파리 올림픽 다들 재밌게 보셨죠? 예, 파리 올림픽 같은 경우도 당연히, 예, 당연히 싹 다 적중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모든 종목 다 적중한 사람이 바로 접니다. 여자 축구, 남자 배구, 남자 농구 등등 모든 종목 한 경기도 빠짐없이 다 적중한 게 바로 접니다. 대한민국 적중률 일 위이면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모든 종목 다 적중한 사람이 접니다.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운동의 일환입니다. 더 이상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속지 마시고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처자식들한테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아저씨가 되길 바랍니다. 솔직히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예, 물가가 너무 비싸요. 여러분들이 프로토로 부수입을 내려고 하는 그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진정성 있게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일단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수학적인 베팅 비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야 프로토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전 이거 할 시간이 차라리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쉬거나 잠이나 처 자는 게 훨씬 더 이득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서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떠드는 걸 보지 말고 인증을 보십시오. 자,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직접 적중 종이를 인증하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지난 영상을 다 보면서 팩트 체크 해보세요. 삼백육십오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했습니다. 자, 백 배짜리 고배당을 비롯해서 고배당도 항, 다양한 고배당도 항상 먹었죠. 자, 보시다시피 뭐 정말 다양하게 먹었고요. 자, 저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 아프리카티비의 우덜식 운영자들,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은 운영자들이랑 사석 뒤풀이에서 술이나 처마시고 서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는 등 공사 구분을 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친분을 악용하여 다른 비제이들을, 다른 방송인들을 공격하는 등 온갖 추잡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것들입니다. 생방송 중에 카톡으로 운영자한테 뭐 그런, 어, 다른 비제이를 정지시켜달라 이런 황당한 요구를 하기도 하고요. 공사 구분을 전혀 못하는 것들이에요.
아, 그게 뭐가 문제냐? 선한 아저씨들에게 피해가 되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프로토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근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말도 안 돼요. 그런데 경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에요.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스태그플레이션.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가 좋아져야 인플레이션이고, 요즘처럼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이 동시에 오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즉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상황이에요. 최악의 상황. 이런 상황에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월세 내고 나면 적자로 겨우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래서 프로토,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치킨 한 마리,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려고, 좋은 옷 한 벌 마누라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옛날 말로 수석 일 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또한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적인 능력과 지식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수학적인 베팅을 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 비법이라는 걸 적용해서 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어, 자, 자, 원래는 그러니까 지금 배트맨 배당을 보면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배트맨 배당을 그냥 직접 보여드리면서 말을 하는 게 낫겠네요. 자, 배트맨 배당을 잠깐 잠시 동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배트맨 배당입니다. 보이시죠? 일 점 칠 배, 일 점 칠 배예요. 원래는 이게 수학적으로는 두 배, 두 배여야 되고, 외국 같은 경우는 일 점 구팔, 예, 일 점 구구 이렇게 거의 두 배 가까운 배당을 줍니다. 한국하고 외국하고 이렇게 배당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가 있어요. 예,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 말도 안 되는 차이가 나는 거예요. 수학적으로 보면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자, 그 이유는 바로 자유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차이 때문입니다. 외국은 정부가 민간 기업들끼리 자유롭게, 예, 지들 맘대로 서비스를 경쟁할 수 있는 자유로운 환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베팅 업체들끼리 자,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배당을 비롯한 서비스가 합리적으로 계속해서 좋아져요. 점진적으로. 근데 한국은 한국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한 방울이라도 더 피를 빨아먹기 위해서 정부가 베팅 시스템 자체를 혼자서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배당이 낮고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가장 적고 심지어 베팅할 수 있는 시간까지 엄청나게 짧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습니다. 자, 그런 기형적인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 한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의문이 드실 거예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메리트 베팅을 하면 됩니다. 메리트 베팅이 무엇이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는 이해할 수도 없고 당연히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해드리고 조합도 드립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인기 순으로 보시면 링크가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댓글란을 최신 순으로 정렬하시면 됩니다. 댓글란을 최신 순으로 정렬하시면 링크가 뜨니까 예의 바르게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데이터를 마음껏 드리겠습니다. 자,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분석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이에요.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 학벌이 안 좋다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여러분들에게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환경적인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 학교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도 전혀 없습니다. 즉 양심적이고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피를 빠는 겁니다. 그런 양아치 분석방송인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돈 낭비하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좀 진지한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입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계집애 같은 소리 하지 않습니다. 사회생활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 다 사기꾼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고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달콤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에 진정성이 있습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다들 제 진정성을 바로 알아보십니다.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니까 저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다. 거칠지만 진심이 담겨있다 하고요. 자, 수익 내면서 즐기고 싶다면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아버지들, 대한민국의 남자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